돈이다! 모두 알겠지만 이번 달은 장사가 아주 별로야. 어떻게든 손님들이 오게 해야 해. 좋은 생각들 없나?
아, 그거야.
디아블로 이모탈.
이건 내가 항상 꿈꿔왔던, 아니, 우리가 꿈꿔왔던 거예요. 사장님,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거라고요. 물론 돈도 벌고 말이지요.
돈이라고?
여기는 제일 회 비키니시티 장기자랑이 열리는 집게리아입니다.
모두 다 모이세요. 자자. 이 쇼가 잠깐 즐기기 위한 쇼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여기 내 인생이 달렸다고요. 이제 신사숙녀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순서, 오늘의 최고 하이라이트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사상 최고의
디아블로 이모탈. We are so excited about this game.
징징이, 이게 도대체 뭔가? 우린 망했다고.
아, 자자, 걱정하지 마세요 사장님. 아, 아직 최고의 쇼가 남아있습니다. 아, 보실래요?
최고의 쇼? 두고 보자고.
You guys not have phones?
Yeah, you guys all have phones, right?
Everyone's got a phone.
아깝게 돈만 날리겠군. 돈이 아깝지 않냐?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공으로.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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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기는 자는 부를 얻으리라.
이게 다 뭘까?
섬기는 자는 섬기는 자는 좋은 좋은 섬기는 자는 훌륭하다.
이게 다 뭘까?
이봐 징징아, 이제 걸레질 할까?
네 마음대로 해.
이야, 잘하는데. 야, 멋지다. 와. 이건 해냈어. 정말 멋진 쇼였어. 돈 수레를 하나 더 장만해야지. 보너스는 없어.
아,